I'm very low these days. 요즘 영어로 말하는 상대가 없다 보니까 영어가 안 나온다. 일부러라도 영어로 말하고 싶었는데 그러면 내가 하는 말을 이렇게 한국 사람에 국한돼서가 아니고 글로벌하게 전달하기 위해서. 근데 영어가 안 나오네. 그냥 씨발 자막 넣지. <clears throat> 요즘 굉장히 <clears throat> 길을 잃고 우울한데 이 우울함의 그 원천이 뭔가, 우울한 요소들이야 많지만 그 모든 요소들을 통과하는 근본적 어떤 뿌리가 뭔가를 계속 생각하다가 아직도 정확한 표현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지금 상태로서 내가 가장 simplify해서 가장 미니멀하게 딱 한 문장으로 내 우울함의 원천을 말한다면은 아마 이 문장일 것 같아. 아, 결국 나는 내가 기대했던 사람이 아닌가? 그걸 뿌리로 모든 것들이 시작되는 것 같아. 그 의심에서. 예전에는 더 젊었을 때는 그리고 더 막 열정이 막 불타오르고 혈기왕.